이것도 배경이 뭐냐 하면은 가짜 적그리스도 이단 선생들이 뭐 이렇게 안수한다고 그러고서는 기름 부음을 준다고 사기를 칠 때예요. 그런데 그리스도한테서 받은 것은 that anointing is real, real이고 not counterfeit.
Not counterfeit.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4권 34번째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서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구호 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27절인데 먼저 우리말로 들어보기로 하죠.
요한일서 2장 27절 말씀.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요한일서 2장 27절 말씀.
자, 이 말씀의 배경을 생각해 보면은 요한일서 시절이 그 적그리스도 이단들이 굉장히 판을 칠 때예요. 그래서 이 2장 18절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하면은 지금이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러면서 적그리스도가 완 판을 칠 때예요. 적그리스도가 뭔가 하면 이단들이거든. 이단들. 이때 판을 치던 이단들이 주로 무슨 얘기들을 많이 했는가 하면은 예수님에 관해서 이 얘기 저 얘기를 막 꾸며내가지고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인간인데 요한한테 세례받을 때 비둘기 같은 게 내려와갖고 다 영이 씌워가지고 몇 년 동안 막 도사 행세를 하다가 십자가에 죽을 때, 처형당할 때 그 영이 없어졌다. 이렇게 주장하는 파들이 있었고, 또 어떤 파들은 예수님은 말이야 순수한 영인데 그 육체는 사실 가짜야. 가짜 육체를 입고서 이런 여러 가지 뭐 기적을 행하던 거예요. 등등등등 해서 하여튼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거짓말들을 하는 적그리스도가 판을 칠 때예요. 거기 바탕이 된 게 뭐냐 하면은 영지주의.
영지주의가 2세기부터 판을 쳤는데 지금은 1세기거든. 그러니까 이걸 전영지주의라고 그러지. 영지주의가 자리 잡기 전에 있었던 전영지주의. 그러니까 영지주의는 뭐가 간단해요. 모든 세상이 두 가지로 되어 있다고 생각해. 영적인 거와 물질적인 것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오직 선한 것은 영적인 거고 물질은 모두 다 악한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믿고서 2세기 이후부터 말이에요. 이게 널리 퍼져가지고 육신을 무시하고 오로지 영만 추구해서 뭐 고행을 하고 또 홀로 숲속에 들어가서 뭐 도 닦는다고, 이 서양에서도 도 닦는 사람들이 많았어. 이런 사람들. 또 아주 극단적으로 가면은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원래 악한 거야. 그러니까 육체는 뭐 제멋대로 살아도 돼. 그러는 아주 그 패륜적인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고, 그 영지주의가 뭐 그렇게 난리를 할 때인데, 그때에 지금 환경은 뭐냐면은 요한이나 베드로나 등등 다니면서 이 복음을 딱 전해놓으면은 처음에 복음을 열심히 믿던 사람들이 적그리스도 이단들이 와가지고 막 이제 이상한 강의를 하니까 거기 홀려서 나가요. 그래서 이 교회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이단에 끌려 나간 사람들이 많아. 지금 이것이 배경입니다. 아시겠죠? 자, 봅시다.
1 John 2:27.
요한일서 2장 27절.
As for you,
이 앞에 얘기하던 게 뭐냐면 Antichrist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했어요. 그 Antichrist들이 판을 치는데 너희들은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등등의 얘기가 나오다가 as for you, 이 as for라고 나오면은요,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쭉 있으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한참 얘기했어. 그러다가 화제가 일로 옮겨. 너에 관해서는 할 때 as for you, as for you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적그리스도 얘기를 한참 하다가 as for you, 너희들에 관해서는 the anointing, anointing이 뭐예요?
the anointing
기름 부음. oint라는 말이 오일에 해당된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할 때에 기름 부음을 한다라는 것을 anointing이라고 그래요. anointing. 그래서 anointing you received, 너희들이 받았던 기름 부음이 from him, 그분이 누구예요?
you received from him
Christ. 그리스도로부터 너희들이 받았던 기름 부음이 remains in you, 아직도 남아있지 않느냐.
remains in you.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그 기름 부음이 너희들은 남아있고 이단에 끌려간 자들은 끌려간 자고 너희들은 제대로 남아있고, 지금 그 얘기예요. 너희들한테 남아있는데
And you do not need anyone
그래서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to teach you,
너는 anyone to teach you. 너를 가르칠 어떤 사람도 필요치가 않다. 그 anointing 자체가 성령님이 다 가르쳐 주신다. 그 얘기예요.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여기는 anyone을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단을 가르치는 소위 가짜 선생들, 가짜 선생들한테 가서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as for you, 너희들로 말할 것 같으면 the anointing you received, 너희들이 받은 기름 부음이 그로부터 받은 remains in you, 너희 안에 아직 남아있지 않느냐. 그래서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너를 가르칠 어떤 사람도 필요치 않단다. 이게 그때나 요새나 그 이단들이 전파하는 방법이 성경 공부합시다. 그게 요새도 이단들이 제일 먼저 하는 수법이 그거잖아요. 성경에 대해서 아주 특정한 사항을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대답을 못하면 아, 성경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네요. 우리 성경 공부 모임 있는데 거기 오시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일당들이 모여 앉은 대로 가는 거야. 거기서 이상하게 뭐 요한계시록에서 한마디 뭐 한 말씀 뽑아갖고 막 이상한 걸 주입시키지. 이것도 그거예요. 그래서 끌려나가서 이단에 현혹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너희들이 그리스도한테서 받은 그 anointing, 기름 부음이 remains in you, 너희 안에 남아있지 않느냐. 따라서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너는 어떤 사람도 너를 가르칠 사람이 필요가 없단다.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가르칠 필요가 없고 it not but 이렇게 했는데 필요가 없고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그분의 기름 부음이 너를 가르치니까 about all things, 모든 것에 관해서 가르치는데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그리고 as that anointing is real, 그 기름 부음이 real, 진짜고 진짜고. 이것도 배경이 뭐냐면은 가짜 적그리스도 이단 선생들이 뭐 이렇게 안수한다고 그러고서는 기름 부음을 준다고 사기를 칠 때예요. 그런데 그리스도한테서 받은 것은 that anointing is real, real이고 not counterfeit.
not counterfeit,
이단들이 주는 것은 counterfeit, 가짜예요. 그래서 그 anointing이 진짜고 가짜가 아니므로
just as it has taught you,
just as it has taught you.
바로 그 anointing이 너를 가르친 것처럼 remain in him, 그리스도 안에 남아있으라.
remain in him.
지금 그 얘기입니다. 오케이? 심각하지요? 자, 이제 배울 거 다 배웠으니까 한번 쭉 궁금한 순서로 가봅시다. 요한일서 2장 27절.
As for you,
너로 말할 것 같으면 the anointing 기름 부음이 you received from him, 그분으로부터 너희들이 받은 기름 부음이 remains in you, 너희들 안에 남아있느니라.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그래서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to teach you.
너희들을 가르칠 어떤 사람도 필요치가 않단다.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하지만, 하지만이 아니고 not but 연결된 거예요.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그분의 기름 부음이 너를 가르침으로 모든 것에 관해서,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그리고 그 anointing이 진짜고 not counterfeit, 가짜가 아니므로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just as it has taught you, 바로 그것이 너를 가르친 것처럼 remain in him, 그리스도 안에 남아있으라.
remain in him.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이단들한테 끌려가면 안 돼. 이단들은 아주 교묘하게 얘기한다니까. 뭐 예수님 좋고 다 좋은데 과연 그분이 진짜 그리스도일까? 뭐 이따위 소리 하면서 <laughs> 살금살금 들어가는 거야. 어? 그 말려 들어가면은 그들처럼 되는 거지.
1 John 2:27.
이게 1 John 2:27. 자, 들어보세요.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한 번 더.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자, 따라하기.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자, 한 번 더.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1 John 2:27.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1 John 2:27. 한 번 더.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1 John 2:27. 자, shadowing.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한 번 더.
1 John 2:27. As for you, the anointing you received from him remains in you, and you do not need anyone to teach you. But as his anointing teaches you about all things, and as that anointing is real, not counterfeit, just as it has taught you, remain in him.
자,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자, 그러면은 까먹기 전에 좋아요, 엄지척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 중에 아직도 아니신 분은 구독을 꼭 누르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꼭 누구한테 들려줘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공유를 눌러서 퍼 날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열심히 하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